오늘은 한국 픽셀맵을 만들어 보는 과정을 통해서 픽셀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함께 살펴보고, 사용자 지정 팔레트를 사용해서 자주 쓰이는 색상들을 저장을 해놓고 계속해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픽셀맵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각각의 시군구명을 임의의 행과 열 정보를 만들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만약에 다른 지역을 표현하고 싶으실 때에도 각각의 지역명에 맞게 행과 열 정보를 배치해 주시고 이것을 데이터로 연결해 주시면 쉽게 픽셀맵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픽셀맵의 장점은 이렇게 위경도를 통해 만들어진 지도는 다각형 렌더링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성능이 저하되는 반면에 픽셀맵은 모두 도형이기 때문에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각각의 지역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색상 인식에 문제가 생기는 걸 방지해줍니다. 더 큰 지역이 더 큰 시각적인 무게를 가지는 것을 방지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한 대시보드를 원하신다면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픽셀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밑에 구글 드라이브 링크로 공유해 놓은 픽셀맵 한국 파일을 다운을 받으시고 태블로 문서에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태블로 시트를 하나 켜서 열 선반에 스페이스, 행 선반에 로우를 넣어주고 집계된 결과가 아니라 각각을 하나씩 보고 싶은 거기 때문에 차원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다음에 사각형으로 모양을 변경해주고 불연속형으로 각각 바꿔줌으로써 이렇게 한국의 모양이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시도명과 시군구명을 세부 정보에 넣고 각각이 어디를 나타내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열에 대한 필드 레이블, 행에 대한 필드 레이블을 숨기고 머리글도 모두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형의 크기를 좀 늘리고 시도별로 색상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사용한 색상표는 에스와이 사라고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사용자 지정 팔레트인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팔레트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런 팔레트들을 밑에 같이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팔레트의 장점은 굳이 내가 원하는 색깔을 선택하지 않아도 기존에 예쁘다고 생각했던 색깔들을 이렇게 바로바로 부여해 줄 수가 있고, 만약에 연속형 필드를 색상에 넣어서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고 싶을 때도 여러 가지 색깔을 사용해서 아름다운 시각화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지정 팔레트를 사용하시려면 먼저 내 태블로 리포지토리라는 파일에 들어가셔서 Preferences라는 태블로 기본 설정 파일을 메모장을 통해서 열어주시고 제가 밑에 공유한 파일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팔레트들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팔레트도 있고 이런 팔레트도 있고 되게 다양한 색상들을 수집해 놨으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원하는 느낌으로 시각화를 하시기에 편리하실 겁니다. 대시보드를 만들 때 사용했던 팔레트를 다시 적용을 하고 도구 설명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도명과 시군구명을 태블로 퍼블릭과 호환이 되는 유일한 한글체인 노토산스를 통해서 글씨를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마우스에 댈 때마다 시군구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대시보드 하나를 만들어서 아까 만들었던 시트를 넣어놓고 원하는 느낌으로 조정을 해주시면 한국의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에 사용자 지정 팔레트를 추가해주고 싶으시면 측정값을 색깔에 넣었을 때 나타나는 그라데이션 팔레트는 Order Diverging 타입을 써주시고 밑에 원하는 컬러들을 하나씩 색상 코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색상 코드는 UI Gradients라는 사이트를 주로 활용하는데요. 모든 그라디언트를 한 번씩 보고 이게 내 시각화에 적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여기서 hex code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거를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서 여기 메모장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색깔을 넣을수록 좀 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차원을 색깔에 넣고 싶으시면 타입을 레귤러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처럼 원하는 hex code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제가 주로 참고하는 사이트는 Adobe Color라는 사이트입니다. 여러 가지 색 조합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색상들을 조정해 가면서 마음에 드는 색상 팔레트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정 기업을 위한 대시보드라든지 표현하고 싶은 컬러가 담겨있는 사진이 있다면 사진을 열어서 이 색상들을 추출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진을 갖고 오셔서 각각을 복사해 주시고 여기에 하나씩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꼭 컬러 팔레트로 닫아주셔야 됩니다. 컬러 팔레트 name은 중복되면 안 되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태블로 파일을 껐다가 다시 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색상 팔레트에 새로 만든 팔레트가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용자 지정 팔레트와 픽셀맵까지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